줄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진복 의원은 현 정부 들어 추진하는 태양광 사업 관련 기업에 오 시장이 고문을 맡고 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주식회사 랜턴 ANI라는 회사의 소개 자료에 보면 오거돈 박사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박사학위가 있는 거 물어봤어요. 이 시장님 존함 맞죠?
유재수 경제부시장에게는 조국 법무부 장관이 감찰 중단에 개입한 것 아니냐는 의혹에 대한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유 부시장은 조국 장관을 전혀 모른다고 밝혔습니다.
조국 수석은 실물로 본 적도 한 번도 없고 통화도 한 번 한 적이 없습니다.
동남권 신공항에 대해서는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오거돈 시장이 동남권 신공항의 필요성 등을 계속 주장하면서 야당 의원들의 반발이 이어졌습니다.
이것이 정치적인 내년 총선용이 아닌가 하는 의혹을 많이 제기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또 2016년에 확정된 안을 지금 2018년부터 뒤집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아시아드 CC의 예약 취소가 지나치게 많았던 이유 등을 캐물었습니다.
2016년도에 예약 취소를 100회 넘게 한 사람이 11명이나 되고요. 이들 중 5명은 150회 예약 취소를 합니다.
부산항만공사에 대한 국정감사에서는 물동량 증가를 위해 선사에 지급하는 544억 원의 인센티브가 논란이 됐습니다. 부산경찰청에 대한 국감도 열린 가운데 조국 법무부 장관을 둘러싼 부산국감장의 공방은 새로운 내용이 드러나지 않으면서 예상보다 차분히 진행됐습니다. KNN 길재섭입니다.